안녕하세요. 이야기 보따리 바리바리 싸들고 훌쩍 떠나는 나들이
장도바리바리가 시즌 쓰리로 돌아왔습니다.
시즌 쓰리가 테마가 있어요. 여행 아니면 안 해볼 특별할 것들을 호기롭게 도전해보는 거지. 근데 했다가 응? 의외로 재밌어.
도연 씨! 아, 오다 주웠습니다.
장도바리랑 키스바리 합니다.
클라이밍인가 이거 난 처음 해봐.
그래?
자, 이렇게 해서 나 이렇게 해서.
아, 나 오빠 나도 몰라. 아, 진짜 보통이 아니다.
말 된다, 말 돼.
아, 장도바리, 장도바리. 괜찮으신 거예요?
저 괜찮아요. 음. 하. 도쿄 한복판에서 어, 시민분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.
어, 어.
너무 부끄러워요.
<laughs> 나 몰라.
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러냐. 아. 아.
아.
장도연의 보석함 일 호 유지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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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개놀고 없느냐?
도연 나으리!
이기면은 주몽이 되는 거고.
아, 오케이.
장타설의 장 내가 할게.
왜 아육대에서 안 불러주지?
오!
장도바리바리 시즌 쓰리.
Let's go!
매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See you on Netflix.
두둥.